그리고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이야기하지 않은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데 뭔가 굉장히 커졌어요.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십오에서 새로운 오에스가 발표가 되었고, 신기하게도 보통 십팔, 뭐 십구 이렇게 나올 차례였는데 갑자기 이십육으로 껑충 뛰었어요. 아마도 삼성 이제 갤럭시 시리즈가 그랬던 것처럼 이제 연도별로 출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모든 애플류의 그 오에스가 바뀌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아이오에스 이십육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변화가 되었고 또 항상 보는 거기 때문에 가장 큰 변화는 리퀴드 글라스라고 해서 뭔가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이렇게 했을 때 뒤에가 투명해지는 거예요. 이 반투명의 글래스 모양이 가장 눈에 띕니다. 특히 이렇게 글을 볼 때 이렇게 누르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돋보기 모양인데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죠. 이런 것들이 정말 와, 되게 잘 만들었다 라고 생각할 만큼 인상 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약간 사진이 움직이죠. 움직이면서 이 사람 뒤에 이제 이런 배경화면 제거가 되면서 뒤에 숫자가 들어간다든지 이 상황에 따라서 이 숫자의 크기가 바뀐다든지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가 됐고요. 또 보시면은 요런 아, 유아이들이 다 바뀌었어요. 너무 뭐라 그럴까, 몽글몽글 귀엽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게, 사용자에서 기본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아직은 개발자 버전이어서 그런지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것들이 선명하지 않아요. 지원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혹시나 사용하실 거면은 요렇게 사용자가 가서 이렇게 다크 모드로 하면은 신기하게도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그리고 글씨 없애고 크게 해도 이렇게 보는 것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또 아이콘을 보면 시계라든지 카메라, 그 다음에 전화 버튼, 그리고 문자도 조금 이게 음영이 들어갔죠. 이렇게 아이콘이 모이는 속도가 조금 느려졌습니다. 얘네가 먼저 모이고 가쪽이 느리게 모이죠. 제가 처음에 했는데 뭔가 이상하다 싶었더니 얘는 보면은 이 모이는 속도가 비슷한데 얘는 가운데가 먼저 모이고 가쪽이 좀 느리게 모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사진이랑 카메라가 나중에 오죠. 요것도 자잘한 변화가 되겠죠. 그리고 카메라 인터페이스도 바뀌었어요. 요게 조금 편해졌다고 하는데, 원래 카메라 옵션이 이렇게 사진 파노라마 밑에 이렇게 있었다면 이번에 업데이트 된 데에서는 자, 이렇게 사진, 비디오 많이 쓰는 거 두 개만 보이고요. 여기에서 누르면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요. 선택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이 안에서도 옵션을 할 수 있게 하는데, 전반적인 유아이가 다 물방울로 리퀴드 글라스로 다 바뀌었습니다. 이게 와, 되게 뭐라 그럴까, 좀 만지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위쪽에 보이는 이런 것들도 조금 예뻐졌죠. 많이 예뻐졌습니다.
이렇게 설정도 조금 더 직관적으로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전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서 바뀌었죠. 한 방에 바뀌지가 않았는데 이렇게 한 번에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어찌 보면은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의미인가 싶지만 사진도 쓰리디로 바뀌었어요. 요거 조금 자세히 보면, 자, 요 위쪽에 요거 눌러서 활성화를 시키면 시간이 조금 있어요. 공간 장면으로 바뀌고, 자, 보이시나요? 아, 이 빛, 불빛이 좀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공간감이 있어요. 저 배경을 약간 에이아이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아마 이제 나중에 어떻게든 잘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아, 빛 때문에. 자, 이렇게 여튼 한 가지 불편한 건 캡처 버튼이 이게 뭐 설정에서 될지 모르겠지만 이전 버전까지는 이렇게 누르면 바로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저장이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누르고, 자, 여기에서 이제 뭔가 변화를 하는데 약간 좀 달라졌죠? 그리고 또 요걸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사진 앱에 저장, 이렇게 눌러야 돼요. 요거 제가 설정으로 빠르게 하는 방법은 못 찾았는데 아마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여튼 요거 조금 저는 불편했고요. 참고로 현재는 개발자 버전이기 때문에 올리시면 안 됩니다. 저는 테스트 해보려고 올린 거라서 오류가 조금 있어요. 또 이게 한 방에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정식 버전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카플레이도 변화가 되었는데 이제 차에서 카플레이 할 때 가장 불편한 게 내비게이션 보는데 전화 오면 내비가 꺼져요. 그리고 전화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불편하죠. 가끔 모르는 길 갈 때 어, 내비가 없어지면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밑에 전화 오는 걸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길 찾는데 큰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사소한 거기는 한데 하나하나 발전해 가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되게 좋은데 전화에서 이전 버전에서 생겼다가 사라졌죠. 한 방에 안 걸리는 거. 이제 이쪽에 통화 버튼이 하나 생겼죠. 그래서 이 통화 버튼을 누르면 바로 통화가 되고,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통화를 가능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실수로 눌렀을 때 자꾸만 전화 가는 거, 이렇게 바로 가는 거 되게 불편했는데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이거 좋아요. 그리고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이야기하지 않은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데 뭔가 알람이 올 때 굉장히 커졌어요. 이전에는 이렇게 작게 나왔었는데 이번에 바뀐 데에서는 알람이 굉장히 크게 나오죠. 그래서 놓치지 않고 확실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원래 아이폰이 직관적인 그런 오에스를 추구했었는데 한동안 본질에서 벗어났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화려함에 집중을 했다면 이번에는 직관적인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해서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아이폰뿐만 아니라 워치오에스 이십육도 올렸는데요. 이거 아직 제가 사용을 정확하게 다 해보지 않아서 뭐 약간 리퀴드 글래스로 바뀌었다 정도만 알려드리고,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추가로 영상을 남길 거고요. 사실 사용을 안 해본 건 아닌데 그렇게 큰 변화가 없어서 할 얘기가 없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맥도 아이패드도 제가 다 올렸는데 가장 큰 특징은 이 아이패드에서도 맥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뭐 메뉴가 생겼다든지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이 두 개는 같이 묶어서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오에스가 업데이트 됐을 때 아 그런가 보다, 뭐 실사용에 무슨 변화가 있을까, 그냥 사용이 조금 편해지겠지 정도만 가지고 사실 이런 오에스 업데이트에 별로 신경도 안 썼고, 제 영상 오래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런 영상도 잘 안 찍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좀 한 삼, 사 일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이런 유아이라든지 편의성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닌데 여튼 사용 패턴이 좀 바뀌어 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실 이런 오에스들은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 보니까 그냥 적응하면 됩니다. 좀 불편한 부분도 있고 좋은 부분도 있지만 아직은 개발자 버전이기 때문에 예쁘게 업데이트가 되어서 나올 거예요. 그때를 기다리며 저는 또 하드웨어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맥 제품 요즘 리뷰를 많이 안 해서 죄송합니다. 새로운 기능들, 사용 방법들, 꿀팁들 가지고 올게요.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